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하철 안에 박물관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손그림 지도로 보는 중국 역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웨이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황하가 진진대협곡을 지난 얘기까지 했죠. 오늘은 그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황하가 협곡을 벗어나 남쪽으로 더 내려가면 진령산맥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진령의 진은 진나라의 진이고 또 섬서성의 다른 이름이에요. 이 근처에서 황하의 제일 큰 지류 위하가 황하로 합류해요. 진령산맥은 가장 중요한 산맥이에요. 그 동쪽에 있는 화이하강하고 중국의 남북을 가르는 경계선이 되거든요. 진령 북쪽은 중국의 북방이고 남쪽은 중국 남방이에요. 북방과 남방은 문화나 기후, 식생, 강수량, 음식, 말투 모든 게 완전히 달라요. 중국의 북방은 겨울에 강이 얼지만 남방은 1년 내내 얼지 않아요. 진령은 또 중국의 영맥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국으로 치면 태백산맥 같은 느낌이에요. 이 진령 동쪽에는 오악 중 하나인 화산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험한 산으로 유명하죠. 저도 직접 가봤는데요. 장공잔도라는 길이 있어요. 절벽에 뚫어 만든 길인데 발밑이 아득할 정도로 깊은 낭떠러지예요. 진짜 아찔했어요. 꼭 한번 가보세요. 참 재밌습니다. 방금 제가 말한 오악이 뭐냐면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5개 산이에요. 그 중에 한국 분들이 제일 잘 아는 동악태산이 이쪽에 있어요. 황하는 이제 진령에 막혀서 다시 동쪽으로 방향을 틀어요. 자, 이제 우리 얘기를 시안 쪽으로 옮겨볼게요. 왜냐면 시안은 중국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거든요. 옛날에 장안, 함양, 호경 같은 수도들이 다 이 근처에 있었어요. 시안 주변 지형을 보면 왼쪽에는 육반산, 북쪽에는 황토고원, 남쪽에는 진령산맥, 동쪽에는 황하와 여량산이 있어요. 이 지역에는 예로부터 중요한 관문, 요새들이 있었어요. 서북쪽에는 소관, 서쪽에는 대상관, 남쪽 무관, 동쪽은 동관과 함곡관이 있어요. 그래서 사방의 적들 공격해 들어오기가 정말 힘들었죠. 그래서 이 지역을 관중이라고 부르고 평원이 넓어서 관중평원이라고도 합니다. 관중평원에는 여러 강이 흘러요. 위하, 경하, 로하 같은 강들이에요. 그래서 고대 수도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췄어요. 공격도 가능하고 방어도 쉬웠죠. 시안시는 중국 고대 13개 왕조가 수도로 삼았던 도시예요. 지금도 명나라 성벽이 잘 남아있는데 무려 600년이나 된 성벽이에요. 성벽이 얼마나 넓은지 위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을 정도예요. 지금 보이는 이 장면이 바로 시안 성벽 위입니다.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여기가 시안 성벽의 동문이에요. 왼쪽은 성벽 밖이고 오른쪽은 성벽 안이에요. 시안 성벽은 지금의 시안시 중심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시안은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시안은 진짜 걸을 때마다 역사를 밟는 도시예요. 1970년대에 한 농부가 우물을 파다가 진시황의 병마용을 발견했어요. 게다가 시안은 지하철만 파도 유물이 계속 나와서 공사가 자주 멈춘대요. 실제로 시안 지하철 8호선을 공사할 때 왕후장상의 무덤이 1300개 넘게 나왔대요. 그래서 시안 지하철은 항상 고고학 발굴팀이랑 같이 움직여요. 중국에서 지하철 공사 제일 어려운 도시는 시안이다. 이 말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발굴된 유물이 너무 많아서 다 박물관에 옮기지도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전시해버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시안 지하철 안에 들어가면 진짜 지하 박물관을 보는 기분이에요. 어떤 사람은 지하철 한 줄이 반쪽 중국 역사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또 유명한 관광지는 병마용, 진시황릉, 화청지 등등 정말 많아요. 요즘은 또 대안탑이라는 명소 근처에 음악 분수가 아시아에서 제일 규모가 크다고 해요. 옛것과 지금이 함께 살아있는 도시 바로 시안입니다. 그리고 시안은 단순한 고도일 뿐만 아니라 황하 문명의 중요한 출발점 중 하나이기도 해요. 다시 지리로 돌아볼게요. 위하가 황하에 합류한 다음 황하는 계속 동쪽으로 흘러 동관과 함곡관을 지나면 하류 지역으로 들어가요.
그럼 거기서는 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황하 하류 이야기를 이어서 해볼게요. 감사합니다.